야, 넓다 넓어. 여기 불이 켜지네. 이야, 일단 왠지 이걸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온 큐브를? 아, 사용하는 게 아닌가? 자꾸 맵에 껴. 이쪽이 아닌가 보다, 길이. 길이 어디야? 아까 이쪽에서 왔는데. 여기 빠지면 죽는다거나? 오, 그러진 않네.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와, 이게 바닷 속으로도 이어져 있구나. 와, 저거 뭐야?
30 seconds.
우와, 산소 한번 채우고 와야겠다. 와, 잘하면 죽겠는데.
Oxygen.
이야, 씨. 가자. 왠지 들어가면 공기 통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와, 들어가는 입구가 어디야?
30 seconds.
와, 여기 입구 아닌가?
Oxygen.
와, 죽는다. 죽는다. 살려줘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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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와. 야, 씨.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아까 저기로 가는 게 길이 맞는 것 같은데. 와, 여기 이게 또 있네? 버려봐, 좀. 왜 안 버려지는 거야? 어떻게 버리지? 이게 왜 안 버려져? 여기선 못 버리나? 저 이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허허. 이게 아니고. 물속에 한번 갔다 와야겠는데. 좀 버려. 오, 야, 깜짝이야. 야, 뭐 얼마나 높은 데서 떨어졌다고 피가 다냐. 우와, 이거 뭐야? 갖고 싶은데? 와, 이걸로 물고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괴물들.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아이템들 좀 버리고 오자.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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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도 버리고, 석영도 버리고. 와, 저 무기만 있으면 진짜 해볼만 한데?
되게 세 보이는데 저 총? 집기. 오, 깜짝이야. 와.
Scans indicate the facility's control room lies beyond this doorway.
석탄 삽입. 우와. 조작하기. 우야.
The control panel is broadcasting a message. Translation reads, warning, infected individuals may not disable the weapon.
Black individual may not disarm the weapon.
This planet is under quarantine.
와우.
Translating background broadcast, downloading summary to databank.
오. 아, 번역을 끝까지 제대로 해주셔야죠. 잠깐만. 데이터뱅크.
Translating background broadcast, downloading summary to databank.
To control panel broadcasting a message. Translation reads. Warning. Reflected
The control panel is broadcasting a message.
individual may not disable the weapon.
Translation reads, warning, infected individuals may not disable the weapon. This planet is under quarantine.
아니 이게 조작이 된 건가? 이제 그럼 아까 그 무기들 쓸 수 있는 건가? 와, 진짜 그 무기들 있으면 괴물들 다 때려잡을 것 같은데? 일단 이거부터. 안녕? 못 꺼내니? 내가 널 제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됐나? 아, 번역이 필요하다. 번역이 필요해. 이게 제대로 된 거야, 만 거야? 자, 갓 구글께서 번역해 주시겠지? 자, background broadcast downloading summary to date banks infected individuals may not disable the weapon. 개인 무기를 비활성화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This planet, 이 행성의 under quarantine, 검역 중이다. 무기를 해제할 수 없습니다. 내가 잘못 썼나? Infected구나. 아, 내가 감염이 돼 있어서 그런 거야?
Self-scan complete. Bacterial infection in your system is progressing. Detecting skin irritation and immune system response.
아, 이게 감염이 안 돼 있을 때만 이게 되는 건구나.
Further data required to identify bacterial strain.
야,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그럼. 와, 좋은 무기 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거 치료 못하나? 와, 진짜 좋은 무기 같은데 저거. 와, 이거 쓰고 싶다 진짜 이거. 와, 이거면 진짜 뭐든 때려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출구가 어디야? 스캔 완료. 데이터 다운로드. 외계 데이터 단말기. 여기다가 이온 큐브? 어디로 가야 하니? 와, 여기서 무기 얻었으면 진짜 얻고 싶은데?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우와, 우와, 깜짝이야. 야, 너 뭐야? 공간도약자?
30 seconds.
야. 우와, 와, 와, 와. 와, 이 단도 같은 걸로 어떻게 저런 애들을 잡아. 방금 그 총 하나만 있었으면 정말 다 때려잡았을 것 같은데.
와, 미안하다. 안 괴롭힐게. 와, 저기에도 뭐 이런 게 되게 많네. 이런 데는 못 들어가나? 아, 나 이게 손전등 있었지. 여긴가? 아, 이 뭐 돌이잖아. 뚫려있는 곳인 줄 알았는데. 아, 죽겠다.
30 seconds.
후.
Calorie intake recommended.
열량 보충? 아, 뭐야, 부셔졌어. 아, 아까 이것도 스캔해볼걸. 감염됨. 감염됨. 뭐가 감염됐다는 거지? 이건 어떻게 치료하는 거야? 감염됐으면 치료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Analysis of the patterns on the walls cannot ascertain whether their purpose is aesthetic or functional.
자료가 더 필요하다고?
Further data required.
기다려봐, 자료 찾아줄게.
자료 찾아준다. 허이짜! 스펠트 컨트롤. 에잇. 아, 여기 무기를 얻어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아, 곧 죽겠다. 열량도 없다. 야, 이름도 에일리언 라이플이야. 와, 진짜 세 보인다. 여기 아치형 구조물. 좀만 더, 데이터 좀만 더. 데이터 조금만 더 있으면 돼. 데이터 조금만 더 달라고. 아하이. 가자, 가자, 가자.
Emergency, starvation imminent. Seek calorie intake immediately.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다, 친구야. 먹을 거 없다. 죽을 땐 죽더라도 모든 걸 파헤치고 죽겠다.
에너지 코어. 뿅. 찍. 거부당함. 거부당했어. 이 감염된 상태로는 안 될 것 같아. 이거 죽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먹을 것도 없고 <laughs> 집으로 가다가 죽을 것 같아. 너 감도가 왜 또 빨라졌지? 원래 이랬나? 또 배그 감도에 맞추다가 이 감도 맞추려니까 감도가 달라졌구나.
Seek fluid intake.
안 돼! 죽을 거야. 죽을 수밖에 없다, 이거. 먹을 게 없다.
Passing 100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야, 지상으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야, 저 텔레포트 쓰는 저 친구 저거.
30 seconds.
일단 파밍이 부족했음을 깨달았습니다. 내 기지 어딨지? 야, 뭐 1600m라고? 가다 죽겠는데?
어떻게 물고기라도 좀 잡아다가 연명할 수 있나 이거? 아사 직전인데? 빠르게 한번 죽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야, 쟤는 왜 계속 따라와. 저리 가라.
Seek calorie intake.
먹을 게 없어요. 열량을 보충하라니요. 와, 죽는다, 죽는다, 죽어. 아, 그래, 죽자. 먹을 게 없다. 이야. 그래, 이 친구는, 와, 이 친구. 레비아탄인가? 이름이 레비아탄으로 봤던 것 같은데? 어차피 죽는 거 이 친구 구경이나 하고 죽자. 스캐너. 이야, 리퍼 레비아탄. 야, 스캔이나 좀 떠봐. 아우, 끔찍하다. 아, 와, 유황을 다 잊어버렸어. 아, 유황 필요한데? 세상에. 아니, 이 파이프들이나 좀 가져가지. 일단은 시글라이드 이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열량을 좀 채워야 되니까 구급상자 좀 가져가고 물고기 좀 조리해놔야겠다.
This is Avery Quinn, Trading Ship Sun. Aurora, do you read?